오케이, 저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종합예술인 알씨라이프. 네, 이렇게 저녁에 야간에, 야간에 그 행사하시는 분이십니다. 사이즈는 얼마나인지 볼까요? 예, 자, 사이즈, 사이즈 한번 들어주세요. 네, 사이즈가 이만하고요. 어, 이거는 에프티 공일일인데 멋지게 위에, 뒤에서 볼 때는 불이 나오고 뭐 제트기처럼 불 나오고 앞에 위에서 쳐다볼 수 있게끔, 그 다음에 측면으로 볼 때 파란색, 그 다음에 밑에 배를 싹 이제 딱 물속으로 안 가겠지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쫙 이렇게 나오는 제품입니다. 에프티 공일이가 이렇게 엘이디 작업해서 아주 이뻐졌습니다. 나머지 자, 마감할 수 있게끔 한번 해보고, 어, 여러 가지 제품이고요. 예, 유튜브 검색에다가 알씨라이프 살리나 검색하시면 또 있습니다. 살리나. 얘는 에프티 공일이. 공일일이죠? 일. 오케이. 좀 정성스럽게 양손으로 잡으시면 안 될까요? 예. 그쵸. 정성을 보이세요, 정성을. 자, 마음에 안 드세요?
아니, 괜찮아요.
예, 딱, 아, 아, 마음에 안 들면 확 떼어버리려고. 오케이. 오케이. 자, 일 분 영상 했습니다. 자. 근데 역시 이렇게 봤다가 질린다. 사람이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괜찮은데, 한 해만 계속 보니까 이쁜 사람도 계속 보기만 하면 질려요. 예. 그래서 이제 다양하게 밥도 먹고 햄버거도 먹고, 예, 짜장면도 먹고 짬짜면도. 예, 그만하겠습니다. 오케이. 짠. 예.